안녕하세요. 사이버 한국외대 신의식이라고 합니다. 예, 이어서 문법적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알아두는 좋은 일본어, 음, 즉 한국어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도 일본어로 실제로 하다 보면 예, 조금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렇게 콕콕 집어서 알려드리는데, 오늘은 그 뭐뭐 하고 있어 라는 한국어로는 동작 진행, 뭐 영어로는 뭐 진행형이라고 하죠. 예, 그런 표현에 해당되는 일본어의 ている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ている가 우리 같은 경우는 그 동작이 진행되고 있다, 진행형이라고 쉽게 생각하기 수 있는데 일본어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ている라고 했을 때 그 동작 진행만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 여러 가지 표현이 가능하니까 그러한 다양한 표현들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볼게요. 나 책을 읽고 있어. 아, 이거 너무 쉽죠? 예, ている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今本を読んでる. 예, 지금 책을 읽고 있어. 책을 읽는 행위를 내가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앞에 이제 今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를 써주니까 더 그런 느낌이 있죠. 책 막 이렇게 읽고 있는 그런 모습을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거 쉽습니다. 예, 요것도 동작 진행의 하나의 예시인데요. 공원을 걷고 있어요. 예, 公園を歩いています. 예, 공원을 계속 이렇게 걷고 있는다라는 이 歩く라는 동작이 내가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예, 어, 지금도 진행하고 있죠. 이렇게 공원을 걷고 있어요 라고 해서 동작 진행 나타낼 때 ている라는 표현 씁니다. 예, 여기까지는 사실 좀 할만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ている 표현들이 좀 어려워요. 이어서 좀 보겠습니다. 네, 요런 거, 요런 거. 저기 문이 열려 있어 라는 표현이거든요. 한번 일본어로 보시면요. 예, 向こうのドアが開いている. 그 문이 열려 있었는데 저게 어, 문이 열리고 있는 그 상태를 나타내는 게 아니고 이미 열려가지고 그 상태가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이 열려있는 상태죠. 아까는 진행이었는데 이건 진행이 아니에요. 아까 문이 열린 상태가 지속되고 있다는 뜻이죠. 向こうのドアが開いている. 예, 문이 열려 있어. 이런 표현이 있고요. 하나 더 보면 여기 窓ガラスが割れている. 예, 割れる가 깨지다라는 표현인데요. 이게 깨지고 있는 그 상황이 진행되는 게 아니에요. 이미 깨져가지고 그 깨진 조각이 널브러져 있는 거죠. 예, 창문이 깨져 있어. 깨져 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결과 상태가 지속된다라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예, 이제 더 어려운 것들이 나와요. 예, 저기 빌딩이 높이 솟아 있어. 예, 단순 상태를 나타내는 그런 표현인데요. 보면요, ビルが高くそびえている. 예, 빌딩이 예, 높이 솟아 있어. そびえる라는 동사가 있는데 이거는 ている형밖에 못 써요. 못 써요. 그 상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예, そびえている라고 하는 단순 상태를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까지도 괜찮거든요. 근데 단순 상태 중에 진짜 조금 예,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헷갈려하는 용법이 하나 있습니다. 요런 거. 그녀는 아버지와 닮았어. 예, 지금은 뭐뭐 하고 있어라고 해서 한국어로 번역했잖아요. 이거는 한국어는 그냥 닮았어예요. 볼까요? 예, 彼女は父に似ている. 틀리죠? 일본어를 그대로 직역해 볼게요. 그녀는 아빠와 닮아 있어거든요. 근데 그렇게 직역할 필요 없어요. 한국어로는 그냥 아버지와 닮았어 라고 하는데 이 상태를 일본어로는 예, 似ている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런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계속 보다 보면요. 어, 그는 나보다 영어를 잘해. 예, 이런 표현. 그 이것도 <laughs> 예, 뭐 잘해 했을 때는 우리가 上手라는 표현을 있는데 그거보다도 조금 더 괜찮은 표현도 있어요. 그 優れる라고 해서 우수하다, 뭘 잘하다, 뛰어난 상태이다라는 동사가 있는데요. 彼は私より英語に優れている. 그는 나보다 영어를 원래 직역을 하면 뭐 우수한 상태야 라고 했는데 예, 優れている도 마찬가지. ている 동사만 사용해서 그 우수한 상태, 그가 나보다 영어 실력이 더 우수한 상태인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근데 한국어로 번역할 땐 잘해 그러죠. 예, 그는 나보다 영어를 잘해. 저거 삼 번 같은 경우 한국어 보고 일본어로 번역해 보세요. 그러면 私より英語が上手だ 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렇게 優れている라는 ている를 써서 말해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표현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단순 상태 말고요. 예, 반복 습관 요런 거, 요런 거. 예, 이것도 타로는 매일 바다에 온다. 요것도 그 뭐뭐 하고 있어는 아니에요. 번역할 때. 근데 일본어로 할 때는 이렇게 太郎は毎日海に来ている. 예, 이것도 来る가 오다라는 동사인데 来ている 그러면 내가 지금 오고 있는 중이 아니에요. 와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뭐냐면 매일 그 상태가 반복이 되니까 그 습관적으로 바다에 온다라는 그런 표현을 나타내고 있죠. 太郎は毎日海に来ている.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어렵죠? 그 다음에 좀 더 볼게요. 어, 요런 거 항상적 상태. 뭐냐면 다나카는 은행에서 일하고 있어요. 이런 건데 그 田中は銀行で働いています. 이, 이 표현은 뭐냐면 그 다나카는 은행에서 일하고 있어요. 뭐뭐 하고 있다라는 표현이지만 이건 뭐냐면 다나카의 직업이 은행원이라는 뜻이에요. 요거를 동작 진행으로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今라는 현재 부사를 하나 붙이면 돼요. 이나, 今田中は銀行で働いています 그러면 어, 지금 다나카는 은행에서 일하고 있는 중이라는 맨 처음에 봤던 동작 진행이 되는데 그 今가 없으면 지금 상태를 나타낼 때는 田中は銀行で働いています. つまり 즉 다나카는 지금 은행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 즉 직업이 은행에 있는 뭐 은행원이든지 어떤 그 다른 위치에 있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그곳에서 근무하고 있다라는 뜻이 되죠. 예, 이렇듯이 그 어, 일본어의 ている, 그러니까 한국어의 그거 뭐뭐 하고 있다는 반드시 진행 표현만 나타내지 않고 일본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다양한 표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예, 잘 사용하시면서 일본어적인 표현, 예, 일본어다운 표현으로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포인트를 잘 잡아서 여러분들 예, 멋진 일본어, 예, 일본인이 쓰는 진짜 일본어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